되고 있나? 어, 나 들어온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, 아론입니다. <clears throat>
황민현이.
민현이 보고 있나? 아까 민현이가 본다고 했는데 들어왔나? <clears throat> 민현이가 보고 있다고 하는데 민현이 보러 갈까요, 여러분? 민현이 괴롭히러 갈까? 민현이 볼래요, 여러분? 민현이 괴롭히러 가야지. 잠깐만, 내가 이거 슬리퍼 신어야 되거든요. 에이. 보이죠? 황민현이 문 열어주라. 간다.
황민현이.
그리워서 노래하네 나의 데자부 데자부.
황민현이.
아 잠깐, 이거 약간 delay가 있으니까 십 초 십 초. 황민현이 간다. 문 열어주라. 어머나, 제가 브이앱 하느라 문 잠궜는데. <laughs> 민현아.
보고 있었다.
예.
저도 밥 먹으면서 봤어요.
아, 민현이 이렇게 있어요.
저 진짜 보고 있었어요.
예.
이거 보면서 인스타그램도 하나 올리고.
맞아, 올렸다면서요.
네,
나 좋아요 눌러야 되는데. 요즘에 그거 한다면서요? 아, 요즘에 그거 하잖아요, 뮤지컬 연습.
그렇습니다.
아, 성량이 벽 뚫고 없이 나오더라고요, 목소리.
아,
와우, 멋있더라고요.
와이파이가 이 방으로 오니까 안 좋아진 안 좋아졌나 봐요.
어? 그런가?
음.
그러네.
연결이 불안정합니다. 계속 뜨는데요.
아, 그래요? 제 방 오실래요, 그럼?
갈까요?
그래요? 내 방으로 간다. 내 방으로 간다.
다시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.
돌고 돌아 그 자리로.
오, 파스타 냄새.
그쵸?
이거 빼자. 내가 빼줄게.
제가 아까 파스타랑
원래 먹고 바로 빼야 돼, 형.
피쉬앤칩스 다 먹었어요.
아니면 방에 냄새가 나서 형 잘 때 괴로울 수 있어.
이제 두 개나 마셨어. 안 괴로운데? 지금 괜찮나요, 와이파이? 그쵸, 와이파이는 아론이지. 그쵸? 역시 와이파이. 와이파이는 아론이지. 이야, 맞아. 와이파이는 나였어.
Waves, Wi-Fi, Wi-Fi, Wi-Fi.
형 오니까 괜찮아졌어?
어. <laughs> 역시 와이파이는 아론이지. 이렇게 이렇게 되겠어. 방콕 좋아요. 저는 일단 곧 잘 준비해야 되니까 여러분 민현이랑 놀고 있어요. 내 방에서 해. 내가 네 방 가서
형 왜 내 방 가?
씻어야지.
어?
씻어야지. 네 방 가서. 너 브이앱하게. 내 불러.
내가 내 방 가서 하면 되지. 그럼
아, 와, 왜냐면 와이프는 아론이니까. 와이프는 아론이니까. 와이프는 아론이니까. 와이프는 아론이니까.
와이파이, 와이파이.
이게 그럼 우리가 그
아니 될걸? 가면 다시?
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
일단 아론 형이 씻는다고 하니까 어 제가 잠깐 잠깐 이걸 끄고 다시 들어올게요.
맞아요. 재밌게 놀아줄 거예요. 오케이. 좋아요. 와이파이 다시 민현이방 가서 다시 잡고 재밌게 놀아요.
오케이?
안녕.
형, 팬들이 우리 뭐라고 부르는 줄 알아요?
뭐?
해킹즈래요, 해킹즈. 옛날에 형이 내 거 해킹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<laughs> 해킹 중. <laughs> 옛날에 해킹 많이 했죠. 아, 민현이 비번 너무 쉬워요.
네.
이제 좀 어렵나요?
저는 안 바꿔요. 네, 똑같아요. 네.
<laughs> 해킹 중. 아.
일단 아론 형 씻는다고 하니까요. 제가 잠깐 이거 다시 들어올게요.
네.
네.
그럼 조심하세요. 잘 자요.
내일 콘서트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
내일 콘서트 화이팅. 민현이랑 재밌게 놀아요. 바이.
혹시 와이파이가 일을 하지 않나요? 괜찮나요? 응? 내가 좋아하는 거네. 아, 면도를 좀 해야 되는데. 아... 이렇게 거는 건지 그게 좀 헷갈려서 제가 처음 받아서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멤버들 하는 걸 보고 따라 했습니다. 이게 맞는 거일 거예요, 아마도. 이것까지 먹으면 세 캔째예요.
사랑한다고 내 귓가에 말해주던 너의 목소리, 그게 뭐라고 또 생각나. 하나 둘씩 떠오르지 함께한 추억들이 그리워지네. 뮤지컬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같이 준비하는 선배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시고 도움도 많이 주시고 해서 많이 배우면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전 이만 자겠습니다. 다들 잘 자고 음, 꿈에 사랑하는 사람이 나오면 좋겠지만 꿈을 꾼다는 것은 어, 푹 잠을 못 잔다는 이유이기 때문에 꿈도 꾸지 않고 푹 자기를 바라고요. 그럼 저는 이만 잘게요. 파이팅! 고마워요. 안녕.
오늘 여기 뭐 올라왔네? 콘서트 끝나니까 여기 뭐 하나 올라왔더라고요. 나중에 여드름 테이프 붙여야지. <laughs>
여기 뾰루지가 났는데 어디 났어요?
어, 나도. 나 여기.
아, 전 여기 난 좀 오래됐어요. 근데
안 없어져?
왜 이렇게 오랫동안 있는지 모르겠네.
저 여드름 스티커 챙겨왔는데 줄까요 하나?
괜찮아요. 이제 잘 거라서.
그래요. I'm angry. 어, 어, I'm angry.